뭔가 그 어제 진짜 좀 안 좋은 느낌이었거든요, 제가. 어, 근데 약간 지금 지금 좀 괜찮아진 느낌이어가지고 어 그냥 똑같아요. 평소랑 똑같아. 음, 음, 음. 옆방이죠, 예, 옆방. 예. 고기 먹자고 하시는데 이거 한번 갖고 와볼까? 저 약간 그 솔직히 말할게요. 오마카세 느낌으로 먹겠습니다. 한 번도 가본 적은 없거든요. 근데 그 느낌이 뭔지 모르겠지만 그 비슷한 느낌으로 먹을게요.
고기 다섯 점 정도 구워서 총장방 문 앞에 냅둬주자.
아, 그럴까? 주무시나 전화해봐야겠다.
응, 응,
총장님, 커피 그 입구에 이, 있는데 그 드시면 될 것 같고 소고기 몇 점 구워드릴까요?
응, 응.
네, 갖다 드릴게요. 나는 그 원래 그냥 먹는데 총장님 구워드려야 되니까 와사비랑 고기랑 해가지고 좀 갖다 드릴게요. 아니, 나 빙튜님이랑 그 밥 먹었잖아. 그 유튜브에 올렸는데 여러분들 제 구독자가 사천 명인데 조회수가 만 이천이 나왔어. 빙튜님이랑 빙튜님이 셀럽이었어. 나 몰랐는데. 아니 진짜 인기 제일 많아 빙튜님이. 빙튜님 똥 좀 받아야겠어 진짜로. 이만 넘었어요? 미쳤다. 나 이제 안 되겠어. 빙튜님하고 합방해야겠어. 저 이거 좀 갖다 주고 올게요 여러분들. 그 문 앞에 갖다 놨는데 약간 사식 넣어주는 약간 그런 느낌이네.
그나저나 저 집에 며칠 살더니 눈도 뱀눈이 됐네.
아, 나 근데 닮아간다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. 표정이나 이런 게 좀 닮아간다고. 근데 그거 있어요. 원래, 원래 같이 살면 닮아가. 부부는 닮는다는 얘기가 괜히 나온 게 아닌 게 같이 있으면 그 사람 표정이랑 그 사람 행동이랑 말투나 이렇게 닮아가 원래. 여러분들. 오마카세 느낌으로 한 점씩 구워 먹을게요 여러분들. 아, 근데 나는 와사비를 또 좋아해요 여러분들. 와사비. 제가 좋아하는 음식 중에 베스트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? 타코 와사비입니다. 예. 술이 쏙쏙 들어가요. 예. 뒷방 칠 일차 과연 어떤 옷을 보냈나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오! 야, 와이프 센스 있네. 아, 역시 우리 와이프. 일단 마스크. 요! 파랑색 아디다스?
마음이 아프네. 아, 잠깐만, 이거 뭐야 이거? 실화야? 아니, 얘 어떤 박반장이랑 하는 거야? 아니, 내가 내가 모르는데 얘는 왜 박반장 윷놀이가? 나 안 할 건데? 아, 저 안 합니다. 예, 저 윷놀이 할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. 아, 천오백 개 크지. 근데 저는 딱 이런 말이에요. 여기서 윷놀이 한다는 것은 잠깐 동안 시청자들을 던지는 거야.
이천오백 개인데 안 하나요?
까는 중. 근데 어떻게 까는지, 아, 잠시만요.
오케이, 제 아들 이름으로 가겠습니다. 뚝딱이.
저 박반장입니다. 그럼 저 먹고 할게요.
어요?
야!
우리가 이겨본 적이 없어.
수고요.
일단 들어가고요.
자, 일 대 일입니다. 아, 패, 승, 승패. 아, 이거 윷놀이 때문에 텐션 개 떨어졌네. 잠깐만, 자, 이제 안 됐다. 롤한다. 롤, 롤 한 게임 할게요.
블렌더샵님 열 개. 안녕진이 가시죠. 애니 방송 틀어버립시다.
사일러스 한번 갈게요, 여러분.
여긴 아직 가능성이 있어.
한판 지대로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피한테 빨아주고. 어, 씨바. 어. 왔지? 아! 아! 어! 어.
박반장팀 vs 부정깨모팀 삼 대 삼 공방 유저 빨모 괜찮습니까?
근데 저게 저게 밸런스가 안 맞을 텐데. 경모 형이 다 잘해서 다른 종족을, 다른 종족도 저보다 잘할걸요, 경모 형이? 팀발 게임 아닙니까? 이런, 이 정도면?
아, 걔 운빨이지. 삼 대 삼이니까 하면 하나씩 갖고.
그러니까 형, 형님 팀에 약간 못하는 사람 두 명 들어가고 우리 팀에 잘하는 사람 들어가, 두 명 들어오면 이길 것 같은데?
아, 또 왜 이래. 빨무는 똑같잖아, 솔직히.
아, 형님 저 빨무 잘 못해요.
인물인데. 아, 잘 못한다고?
예, 빨무 그 개념이 없어가지고 많이.
그럼 맛있게 먹을게.
예, 아, 예? 형님.
디스코드, 예, 끄겠습니다.
형님.
왜 와.
팀, 팀 교체 이용권 정도는 하나 괜찮나요?
아니, 엠씨유 물소도 왔네, 여기. 잘하는 친구 왔네. 아, 이거, 아니, 편하게 말해봐. 바꿔줄 테니까.
아니, 잠깐만. 아니, 물소 중에 잘하는 사람 본 적이 없는데?
아, 이거 우리 팀 주던가.
잠깐만, 게임오프 하는 거 보니까, 아, 저 친구 강퇴 되나요, 혹시?
아이, 저, 저 친구 바로 강퇴.
예, 저 친구 일단 강퇴고요. <laughs> 왜냐면 게임오프 하는 거 보니까 약간 충, 충신이 들어와서 이겨주려고 들어간 것 같아가지고 약간 강퇴고요.
아, 좀 치.
그, 제 밑에 럭드 있죠, 럭드.
아.
얘 강퇴. 왜냐면 쟤는 그 형님 우결충이라서 저희 팀에서 <laughs> 예?
무슨 울게 할 중이야! 아!
아, 자, 딱 됐다. 지금 이 친구 있죠? 제 밑에 두 번째 있는 친구.
아, 아.
이 친구를 형님 팀 사오일이이랑 바꿀게요.
아, 오케이.
좋았어요. 이걸로 가겠습니다. 느낌 왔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갑니다, 갑니다.
예, 예, 예. 자, 우리 팀 이기면 퀵도 갑니다. 화이팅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유닛 제한 오리지널이라고요? 아, 그래? 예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오더 달라는데?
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.
와, 삼토스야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졌네. 달려, 달려. 어쩔 수 없어, 얘들아. 이거 승부수 뛰어야 돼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달려. 아홉 시가 깨물라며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야, 뭐라도 돼. 한 명이라도 죽여봐, 일단. 저글링 나 해러 와봐. 나, 나, 나 해, 저글링 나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글링 와서 나 지켜봐.
공격받고 있습니다.
지켰잖아. 이겼어. 막아봐. 나와서 막아. 나, 나와, 나, 나와서 막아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.
뭐야, 포토러시 뭐야, 얘. 야무진데?
부족합니다.
끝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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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! 고! 들어가! 들어가! 야, 다크 조심해야 돼, 다크.
업그레이드 완료.
다 모아서 다섯 시. 끝내자, 끝내자. 끝내, 끝내, 끝내. 아홉 시부터 끝내. 아홉 시 끝났어. 고마워!
공격받고 있습니다.
삼 대 일 해, 삼 대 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다섯 시 끝내자. 그렇지. 삼 대 일 가자. 이걸 이겨? 가자. 경명 끝내자. 가자, 가자, 가자. <laughs> 경명 가자. 경명 가자, 경명. 경명 가자.
아군이 공격받고 건물 완성.
가자, 가자. 고!
부속 건물 완성. 아군이
아, 경명이 쬐네. 야, 결과적으로 이거 잘못 들어간 게 이득이다.
부속 건물 완성. 완료.
아니다! 이걸 이겨?
리걸 이겨!
아니 진짜 내가 말 다섯 시 온리링만 해달라 했는데 저글링 안 가고 이 개 씨볼 새끼가 아홉 시 캐논 받고 살기만 하라 했는데 그것도 못하고, 아니 오더대로 했으면 이기는 거 아니야. 와 이런 쓰레기 같은 새끼를 봤나?
<laughs> 리걸 이겨! 또 안판이 신의 한 수였다.
아 존나 열받네.
김정우 존나 열받는데. 김정, 김정우. 아 그냥 경모형 팀 성진팀인데 시청자는 뽑기였어요. 뽑기 운빨. 우리 팀이었던 사람 누구지?
지게 빼고 싶다. 지게 빼고 싶다.
이사호하고 물소하고 채, 채널 와봐. 물소 닉네임 뭐야? 야, 아홉 시 토스가 존나 웃겨. 성진이 형 나 형 충신이야 이지랄하고 있어. 내가 심은 스파이 같잖아. 난 안 심었어. 좋았다.